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여자 홍퀸이에요. 지금 읽어드리고 싶은 책은 제목이 책으로 치유하는 시간, 김세라 지음, 보아스 출판사에서 나왔습니다. 부제는 세계문학으로 읽는 상처 테라피. 좋은 글들이 많은데요. 제가 그 중에 조금만 읽어드릴게요. 잘 한번 들어봐 주세요. 네, 제가 자주 요즘 얘기를 하지만 어, 썸네일도 그렇고 영상이 멋있진 않지만 책 읽어주는 라디오, 라디오를 틀었다 생각을 하시고 귀만 쫑긋 아시죠? <laughs> 읽겠습니다. 상처는 결핍의 그림자. 상처는 결핍으로 인한 부가적인 결과 중 하나다. 우리는 사람, 명예, 돈, 자유, 그 밖에 갖지 못한 것과 경험하지 못한 것들에 대해 결핍을 느낀다. 가진 것보다 없는 것에 더 민감해져서 그것을 대신할 무언가에 집착한다. 역사적으로 유명한 인물 중에도 결핍에 시달렸던 사람이 많다. 그 결핍의 그림자는 그들을 평생 따라다녔다. 베토벤은 어머니가 일찍 죽고 아버지는 술주정뱅이의 교양과 인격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사람이어서 부모의 사랑을 받지 못하고 자랐다. 베토벤의 애정 결핍은 그의 전 생애에 영향을 끼쳤다. 친절하지 않았고 사람들과 교감이 없었으며 늘 음울했다. 천재 음악가로 위대한 작품들을 남겼지만 그는 삶이 선사하는 소소한 기쁨을 누리지 못했다. 영국인들이 가장 존경하는 정치가 윈스턴 처칠은 좋은 환경에서 태어났지만 학습 장애가 있었다. 성적은 꼴찌였고 말까지 더듬었다. 삼 년이나 유급을 해서 대부분의 명문가 자제들이 들어가는 옥스퍼드나 캠브리지 대학에 가지 못하고 샌드허스트 사관학교를 다녔다. 뚱뚱하고 단신이었으며 허리는 구부정해서 귀족의 풍모와는 거리가 멀었다. 그는 수상으로 재임하는 동안 하루에 열여섯 시간이 넘게 과도할 정도로 일했다. 다 가졌음에도 결핍이 있던 처칠은 신경질적이고 괴팍하며 일에 집착했다. 그는 원만함과는 거리가 먼 사람이었다.
선구적 페미니스트였던 버지니아 울프는 천성적으로 밝은 성격을 갖지 못했고 까미유 클로델은 성적 차별로 로댕이라는 거대한 장벽에 가려 빛을 발하지 못했다. 우리도 누구나 결핍의 그늘이 있다. 나의 결핍은 나만이 알고 있는 나의 그림자다. 언제든 짙게 그늘을 드리우고 강한 힘으로 인정사정 없이 끌어당긴다. 날카로운 사람, 화를 잘 내는 사람, 자존심이 너무 센 사람, 자신을 포장하는 사람, 무리에 섞이지 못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무언가 결핍이 있기 때문이다. 그 결핍을 매 순간 의식하기 때문에 행동으로 드러난다. 상처를 받았을 당시 나의 환경을 생각해보라. 무언가 풍요롭지 못했을 것이다. 나의 결핍은 슬픈 나의 현실이다. 그로 인해 받은 상처는 내 몫이다. 결핍은 가지고 있지 않은 것, 잃은 것, 가질 수 없는 것들을 모두 포함한다. 내게 부족한 것이 무엇인가를 분명히 인식하면 상처의 모습을 구체적으로 볼 수 있다. 네, 공감하는 분들 많으시죠? 저도 그렇고. 예, 다음 페이지 조금 더 읽어볼게요. 이념과 대중의 폭력에 상처 입은 피해자들. 사람들은 각자 자신이 믿고 싶은 것을 믿는다. 그게 정의든 불의든 자신이 믿고 싶, 있는 것이 옳다고 믿고 싶어진다. 믿고 싶어 한다. 그러나 어떤 이념을 갖고 있는가에 따라 개인의 운명이 결정되던 시절이 있었다. 옳고 그름도 억울함도 모두 역사의 몫으로 돌아가고 나면 결국 개인은 자신의 상처를 온전히 끌어안고 살아야 했다. 세계 사 대 성인 중 한 명이자 플라톤을 비롯하여 따르는 제자가 많았던 철학자 소크라테스는 신을 부정하고 아테네 젊은이들을 타락시켰다는 죄목으로 고발당했다. 영혼을 이야기하고 철학을 토론했으며 전쟁에도 네 번씩이나 참전해 열심히 싸웠던 그에게 씌워진 제목은, 죄목은 젊은이들을 타락시키고 신을 믿지 않았다는 것이었다. 펠로폰네스 전쟁에서 스파르타가 승리하고 새롭게 등장한 아테네의 지배자들에게 소크라테스는 눈의 가시였다. 아테네를 대표하는 정신적 스승으로 추앙받으며 그를 따르는 사람이 많았기 때문이다. 소크라테스는 새로운 정치 체계를 세워야 할 사람들에게는 없어져야 할 인물이었다.
그의 재판은 아테네의 아레오파고스 언덕에서 열렸는데 오백 명의 배심원들이 두 번에 걸쳐 투표를 했다. 첫 번째는 근소한 표 차이로 사형이 결정되었고 두 번째는 큰 표 차이로 사형 결정이 내려졌다. 결국 소크라테스는 한 달 후 독을 마시는 사형에 처해졌다. 그는 얼마나 억울했을까. 돈 한 푼 받지 않고 사람들을 가르쳤고 욕심을 부려 재산을 모으지도 않았으며 누군가를 중상모략하지도 않았다. 그런데 국가는 그에게 사형을 판결했다. 하지만 그는 기꺼이 죽음을 받아들였다. 그러나 사실상 그는 이념의 피해자이며 다수로부터의 피해자라 할 수 있다. 개인의 생각이 권력자들이나 다수의 이득에 부합하지 않으면 개인은 피해를 볼 수밖에 없다. 운보 김기창 화백은 일제강점기에 조선 학도병 격려 포스터를 몇 점 그린 관계로 친일파로 몰렸다. 음악가 안익태는 만주국 창설기념음악회에서 창설기념음악회에서 지휘대에 섰다가 친일파가 되었으며 시인 정지용은 그가 쓴 주옥 같은 시들은 간과되고 단지 이토라는 시 한 편 때문에 친일파가 되었다. 창씨 개명을 하고 조국의 언어 사용마저 제한을 받던 고단한 시절에 그들은 모순투성이의 현실에 치이며 처연하게 살아야 했다. 친일도 배일도 못한 나는 산수에 숨지 못하고 들에서 호미도 잡지 못하였다. 는 정지용의 슬픈 고백은 시대의 아픔이 개인에게 준 상처를 그대로 보여주고 있다. 네, 참 가슴 아픈 역사 이야기, 이거 아는 분도 많으시죠? 네, 소크라테스 얘기나 뭐 우리나라 유명한 예술가들에 대한 얘기들, 참 아픈 과거 이야기입니다. 조금만 더 읽어볼까요? 좋은 글들이죠. 희망은 상처에 매몰되지 않도록 이끄는 등대. 영화의 고전 빠삐용은 인간에게 희망이 어떤 가치를 갖고 있는지를 잘 보여주는 영화다. 금고털이범 빠삐용과 위조 지폐범, 위조 지폐범 드가는 악명 높은 프랑스령 기아나 수용소에 수감된다. 드가는 아내가 변호사와 힘을 합해 자신을 구해줄 것이라는 희망을 갖고 있다. 빠삐용은 탈옥하여 자유를 찾겠다는 희망을 갖고 실패를 거듭하면서도 계속 탈옥을 시도한다.
이들이 마지막으로 만난 감옥은 상어와 바다로 둘러싸인 섬으로 죽기 전에는 탈출할 수 없는 곳이다. 드가는 아내와 변호사에게 배신을 당하자 밖으로 나가도 돈 한 푼 없는 신세라서 탈출의 희망을 갖지 않는다. 단지 이 섬에서 자신의 집과 울타리 안에 있는 채소와 가축을 도둑맞지 않고 살면 된다고 생각한다. 빠삐용은 이가 전부 빠지고 기력이 쇠잔해졌지만 섬을 탈출하겠다는 희망을 버리지 않는다. 결국 그는 탈출을 시도하고 성공한다. 이 영화를 통해 오늘이 생의 전부가 아니기에 내일을 살기 위해 희망이 삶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 볼 수 있다. 주말에 좋은 계획이 있다고 하자. 생각만 해도 설레고 주말이 기다려진다. 그러나 이제 고작 화요일이다. 주말이 되려면 아직도 수목금을 이른 출근과 야근에 시달려야 한다. 근사한 주말을 위한 조건은 남은 평일을 살아야 한다는 것이다. 우리 삶에는 항상 수목금처럼 건너야 할 강이 있다. 그러나 뚜렷한 목표가 있으면 눈앞에 있는 강은 거뜬히 건너게 된다. 희망이 없다는 것은 의욕이 없는 상태다. 의욕 상실은 어떤 경험으로 인해 마음의 상처가 클 때 일어난다. 그래서 아무리 힘들어도 희망은 잃지 말아야 할 가장 큰 가치다. 네, 여기까지 읽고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이 책, 책으로 치유하는 시간 꼭 한번 읽어보시기를 강추하는 바입니다. 제가 읽어드린 글들 참 좋으셨죠? 공감하며 잘 들으셨을 거라 생각하고 주변에도 많이 많이 전달해 주세요. 지금까지 좋은 글 읽어주는 여자 홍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